415회 국회 임시회 제2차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회의에 들어가기 앞서 지난 소위원회 회의에 이어 국민의힘 의원님들과 또 법무부 차관 심사에 참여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오늘 제안해 주신 그런 이 특검법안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계속해서 의견을 사건 관련 특검법안을 심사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안건명과 참석자는 의사일정 제1항 법률안 심사를 위해 불참했습니다. 다시 한번 국회를 존중하지 않는 법무부의 깊은 유감을 표시하면서 소위원회뿐만 아니라 법사위 차원에서도 그에 상응하는
온 세상의 관심이 대한민국 국회 법사위에 쏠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법사위가 입법 청문회를 한다. 대통령실의 수사 외압 사건 관련해서 입법 청문회를 한다. 그리고 대통령실의 우리 해병 사망 사건 수사 외압에 대해서 오늘 특검법을 소위에서 통과시킨다 라고 하는 관심, 우리 온 국민의 관심이 우리 법사위에 그리고 오늘 소위에 쏠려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국힘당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들어오지 않고 1년씩 양보해가며 하자라고 하는 엉뚱한 정치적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들어오고 싶을 텐데 들어오지 않는 이유가 뭔지, 그 과정에도 대통령실이 개입되어 있지는 않은지 온 국민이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힘당이 국회 안에 들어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들어오고 싶어 합니다. 들어와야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오늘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 이 자리에는 국힘당 국회의원들은 모두 다 결석입니다. 소위 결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오지 않는 것은 대통령실과 관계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아서이지 않을까라고 의혹을 제기해 보는데요. 대통령실에서 만약에 그렇게 의견을 표명했다면 그것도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대한민국의 법무부, 국민의 녹을 먹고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삼권 분립하에서 입법부가 법을 만든 이 자리에 법무부의 심우정 법무부 차관이 오지 않았다면요. 지난번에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법무부의 차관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이제 법무부 차관 그만둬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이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지시를 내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무부 장관도 직권남용입니다. 그리고 그 지시를 잘못 내리고 법무부 장관도 출석하지 않고 법무부 차관도 출석하지 않았다. 이런 예가 제대로 있습니까? 저는 법무부 차관의 자격 없고 차관 자리 당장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국회에서 이에 대해서 법적 책임, 도덕적 책임, 정치적 책임 모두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에 대해서 심우정 법무부 차관은 다시 국회에 와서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잘못했다 사과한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오지 않는다면 향후 법무부가 위급한 법안이 있을 겁니다. 정부에서 요청하는 법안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 이 법무부 차관 여기 출석할 자격 없다고 생각하고 그때는 출석 금지시켜야 된다. 이렇게까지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총선에서 왜 국힘당이 대패했습니까? 이런 것만 봐도 국힘당이 정신 차리고 심우정 법무부 차관 그리고 법무부 장관 박성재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 이유는 단 한 사람 대통령의 눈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은 이렇게 전횡화라고 자리를 준 게 아닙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보호하고 그리고 삼권 분립에서 그 행정부의 수반으로서의 역할을 하라고 있는 거죠. 전횡하는 전제 군주의 역할이 주어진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위원장님께서 많이 불편해하시는 거 저희도 또 들었습니다. 오늘 이 불편한 상황을 법무부에게 다시 확실하게 전달해 주시고요. 법적, 정치적, 도덕적 책임 물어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 자리에 법원행정처 차장께서 배형원 차장께서 나온 것은 당연한 의무이자 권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비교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의미를 두고 법원행정처의 의미를 두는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출석하지 않는 경우에 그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담은 국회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사실상 공무원들은 국가공무원법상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고 무엇보다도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국민의 봉사할 의무가 있는 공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국정에 관한 현안을 논의하고 심의할 때는 또 행정부인 공무원들이 참여해서 그에 대해서 논의하고 의견을 발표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공복인 그런 공직자들이 자신들의 책무를 망각하고 사실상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민의 공복인 공직자들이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준수하고 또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자신의 본연의 의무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국회에 출석 요구가 있을 때는 반드시 출석을 해서 자기 부처에 대한 의견을 개진하고 국회의 동의를 구하는 그런 절차가 정상화되기를 바라면서 어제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 법이 아니더라도 당연히 국회에 출석해서 자신의 견해를, 부처의 견해를 밝혀야 되는 현재 지금 법무부 차관께서 출석하지 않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합니다. 그래서 국회법이, 제가 발의한 국회법이 통과되기 전이라도 현재 국회 출석 요구가 있었고 거기에 대한 의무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은 심각한 직무유기다 생각하고 그에 대한 책임, 법적 책임, 정치적 책임, 도의적 책임 반드시 지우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소위는 지난 채해병 순직 관련된 특검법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하신 그런 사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난 일소위 회의 때 논의를 검토를 했습니다. 이번 특검법은 그중에 일부 수용할 수 있는 것들은 대통령의 거부 사유를 일부 수용해서 추천 방식을 좀 변동을 준다든가 그렇게 특검이 합의가 되어 통과되도록 하는 노력을 기울여 왔고요. 또 대통령 거부 사유가 아무 이유가 없는 것에 대해서는 그 부당성에 대해서도 지난 일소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지난 일소위 때 위원님들께서 많은 제안을 주셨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관여 정도 의혹이 언론 보도에 따라 계속 짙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지금 특검법 발의된 원래 법안에는 특검의 수사기간을 70일로 했었는데 대통령과 대통령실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므로 더 기간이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의견에 따라 특검이 30일을 더 자의적인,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조항에 대한 검토도 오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언론 브리핑과 또 피의사실 공표 사이에 구분이 명확하지 않다라고 하는 위원님의 제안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대안을 만들어서 오늘 또 토론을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혹은 법무부 차관은 반드시 이 자리에 나와서 의견을 줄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이런 우리 일소위의 논의 사항에 대해서 대통령의 뜻을 파악하고 의견을 줘야 일소위에서 이 논의의 전당인 국회에서 논의를 할 거 아닙니까? 참석도 안 하고 의견도 안 주고 나중에 아니게 21일 날 전체 회의를 통해서 법안이 통과됐을 때 만연히 거부권만 행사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임한다면 국민의 정말 수많은 질타와 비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의견을 이 자리에 출석해서 의견을 밝혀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네, 그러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영교 의원님.
잠깐 언론인들 계시는 자리에 누누이 자기가 무슨 죄가 있냐는 식으로, 아니 자기 밑에 있던 부하 직원이 자신이 지시한 일로 사망하게 되면 당연히 사단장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법적으로, 도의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당연히 책임져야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니라는 식으로 계속 발을 빼왔어요. 그리고 이 특검도 그렇고 모든 일의 정점에 또 임성근이라고 하는 사단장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단장이 계속 거짓말을 하는 정황이 나타나서 사실은 특별 검사까지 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대통령실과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 등은 이 임성근이라고 하는 사단장을 왜 이렇게 감싸고 도나, 이런 게 모든 국민의 의문이에요. 도대체 무슨 관계지? 라고 하는 의문인데 어제 또 하나의 언론 보도와 녹취가 드러났어요. 어제 제7 포 7대대장 이모중령 그리고 최모중령 포 11대대장 둘이 이야기하는 녹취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 녹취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 임성근 사단장이 대대장들을 불러다 놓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대대장들이 내 말 안 듣냐? 이런 식으로 7여단장에게 사단장이 얘기를 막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7여단장에게 사단장이 네 말 안 먹히냐? 대대장들한테 왜 모양이 안 좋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3대대하고 7대대가 간방교 인근의 병력을 집중 투입해서 수변 일대를 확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되는 모습이 볼 수 있게 해달라 라고 하면서 막 화를 냈대 라고 하는 이 7대대장과 11대대장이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사단장이 엄청나게 화를 냈대.
그러니 우리는 잘해야 돼. 이런 식의 이야기가 주고받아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다시 임성근 사단장의 이야기가 녹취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이 녹취는 임성근 사단장이 사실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부에서 이렇게 녹취가 드러나서 다행인데요. 저는 이 특검법이 이 임성근 사단장을 중심으로 있는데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이 특검법이 오늘 소위에서 꼭 통과되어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언론이 있는 데서 주장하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법안 1소위 2회에 걸쳐서 위원님들 충분한 논의를 했습니다. 내일 입법청문회 및 법사위 전체회의에 저희 소위 위원님들의 의견을 담아서 오늘 가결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보완적인 의견도 많았지만 우선은 순직해병 특검법의 신속한 처리와 또 증거 산일을 막기 위한 수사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원안을 존중하면서 꼭 필요한 부분만 담았습니다. 그중 하나 첫 번째는 수사 준비기간이 20일인데요. 그 준비기간 동안에 수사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금지하는 규정이 없는 한 수사 준비기간에도 수사를 할 수 있다. 위원님들께서 이렇게 판단을 하셨지만 혹시 대통령실에서 혹은 국민의힘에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 생각이 되어서 수사 준비 기간이라 하더라도 증거의 어떤 멸실을 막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경우에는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규정을 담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역사적인 특검법의 거부권을 다시 행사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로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완성된 법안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국민 여러분께 보고를 해드리고요. 특히나 저희가 그래서 논란의 여지를 피하기 위해서 필요적 감면 규정은 우리 법안에 담지는 않았으나 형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 대로 자수나 자백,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용기를 낸 공직자에 대해서는 형을 감경 꼭 면제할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조치를 앞으로 특검이라든가 또 재판을 하는 재판부에서 고려하시기를 저희 위원들이 뜻을 모아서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끝까지 이 특검법이 본회의에 통과되고 또 살아 숨쉬는 법이 되어서 우리 순직 해병 채해병의 억울한 죽음과 또 수사 외압의 진실이 꼭 세상에 드러나기를 함께 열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해 주시면 다른 위원님들께서 <coughs> 말씀 주실 수 있겠습니다.
아까 그 특검 후보 추천 관련해서 말씀 주셨었잖아요. 근데 원래 법안에도 이제 민주당 외에 다른 야당의 추천도 받는다고 돼 있었는데 거기서 또 변화도
아닙니다. 지금 조문은 민주당 추천 1인 그리고 비교섭단체 1인입니다.
변화된 게 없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특검법의 아무튼 신속한 처리를 위해서 원안을 많이 존중을 했고요. 그래서 내일 전체 회의에 꼭 이 소위 법안이 상정되어서 법사위의 다른 위원님들과 함께 다시 최종 토론을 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 브리핑 부분 명확화한 것은 어떻게?
네, 지금 법 제8조에 의하면 특검과 또 관련 수사 관계자들이 업무상 비밀 누설 금지 의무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법원의 의견과 또 기존의 판례 법령에 따라서 조금 명확히 해서 법령에 규정된 비밀 누설 의무 금지 의무로 좀 더 아주 명확하했고요. 그리고 법 12조에 따른 대국민 언론 브리핑에 관해서는 좀 더 국민들의 알 권리 보장을 위해서 이 언론 브리핑을 할 수 있는 범위를 넓히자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만 또 이 법의 신속한 통과를 위해서 기존의 특검법의 규정 그대로 대국민 알 권리 보장 규정을 두었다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 추가로 이번 특검법에서 좀 특이한 사항은 지금 이 채해병 특검법은 대통령 이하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그런 수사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직에 있는 많은 공직자들이 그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고위공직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통령 이하 고위공직자들이 특검 수사가 진행될 때에 자신에 대한 수사를 <clears throat> 관여하거나 그게 개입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그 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는 공직자들은 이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직무를 회피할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해충돌 방지 규정이 이번에 또 추가된 특검법의 주요 내용입니다.
네, 뭐 언론 브리핑 관련해서는 간단히는 대통령께서 활약하셨던 그 특검법 그대로 조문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아마 대통령실에서도 이의를 제기하지는 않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이제 1시 반 수사인데.
네.
하나만 내일 통합되신 거 있으신가요?
예, 증인 12명, 참고인 3명, 총 15분인데요. 불출석 사유서를 법정기한 내에 낸 사람은 2분, 예, 2분이고 다른 분들은 불출석 사유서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증인으로 출석할 의무는 당연히 부과된 것이고요. 만약 불출석하거나 혹은 출석하더라도 선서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정청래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국회법에 따른 다양한 조치, 국회에서 할 수 있는 권한들을 활용하겠다. 그런 점에 대해서 예, 뭐 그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건 위원장님께서 또 위원님들과 결정하실 문제인데요. 저희가 1시 반에 또 사전 또 회의가 있어서 예, 오늘 브리핑을 이렇게 마치고
불출석 사유는 근데 뭐가 특별한 게 있어요?
신원식 국방부장은 아시는 바대로 이제 5월 달에 예정된 네네 그게 있었고요.
자료?
예?
아닙니다.
네네. 그리고 김계환 사령관은 오물투척 풍선 그리고 중부 전선에서 북한군이 일부 내려와서 뭐 경고 사격이 있었다는 점을 불출석 사유서로 들었는데요. 저희는 뭐 서해 5도를 주로 관장하는 해병대 사령관으로서는 적절하지 않고 지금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방북 중이죠. 그래서 어떤 다른 사단이 일어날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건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도 화상을 통해서 화면으로 지금 그 신문 절차에 임하겠다라고 불출석 사유서에 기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가능한지 지금 한번 검토를 해서 내일 한번 예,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또 회의가 있어서 예, 오늘 예, 고맙습니다.
네.
입법 청문회 국민의힘 의원님들 안 오는 거 사실한 건가요? 그 라디오에선 반반이라고 좀 그때 예상하셨었는데.
그럼 그쪽에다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떠실까요? <laughs>
네, 국민의힘에 물어보시죠.
국민의힘 쪽에 물어보셔서 들어올 건지 안 들어올 건지. 들어오기에는 이미 늦었어요. 그런데 그쪽이 들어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국민의힘이 빨리 상임위에 출석하길 바라고, 그러나 그들이 들어오지 않으면 들어오지 않는 대로 그대로 진행합니다. 그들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국민의힘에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